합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 합을 좋게 보는 이유는 그 모습을 그대로 가지면서 힘이나 세력이 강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아무리 힘도 강해지고 세력도 생겨 내 편이 많아진다고 해도 나의 역할은 한정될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마음대로 행동하지 못하니 답답할 수밖에 없다. 이런 기본 개념을 머리에 두고 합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합이라는 거는 뭐 우리가 합이 뭔지는 잘 몰라도 안 배웠으니까, 그죠? 뭔지는 잘 몰라도 어 A가 있고 B가 있는데, 그죠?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어, A가 나라고 했을 때 나라고 했을 때 B가 나한테 합을 해서 합을 해서 합을 한다는 말은 뭐냐면 나의 세력이 커지는 거죠. 그죠? 나의 세력이 내 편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내 편이 생기는 거니까 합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본다? 좋다고 본다. 기본적으로 좋다고 봅니다. 합이 되면 내 세력이 생기는 거니까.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사람은 전부 다 뭐라고 했습니까? 고독하다고 했죠. 그 도올 선생님 강의 읽어보셨, 아, 들어보셨습니까? 재생 목록인가? 거기 보면 제가 넣어놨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래요. 제가 이 말을 계속 드리는 이유가 그 중용에 들어있는 그 증명을 가지고 설명을 잘 해주셔서 제가 그걸 보라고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뭐가 최고다? 그냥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최고예요. 사람은. 왜냐하면 지 혼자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죽을 때도 뭐다? 지 혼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가 가장 중요한 건데, 지가 가장 중요한 건데, 여기에 나를 도와주러 누가 오면 나는 사실은 어떻다? 합의되면 합의 좋다고는 보지만 또 다르면 그러나 but, 그러나 그러나 어떻다? 불편하다. 이런 마음도 있다고요. 내가 내 마음대로 못하니까, 묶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기본 과정이죠. 그래서 합의 과정에서 마음대로 행동하지 못하니 답답할 수밖에 없다. 불편할 수밖에 없다. 이게 합의 가장 기본이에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이거를 해석해주지 않으면, 이거를 해석해주지 않으면, 어, 합의돼서 무조건 좋습니다. 했는데 실제로 좋다, 안 좋다? 안 좋아요. 안 좋은 면이 발생해요. 그 안 좋은 면이 뭔지 찾아서 그것까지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합을 알려줄 때는. 그렇습니다. 어, 합이란 사주팔자와 대운을 이루는 십천간 십이지지 간의 결합을 말하는 것으로, 사람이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인간관계로 엮이는 것처럼 십이간지 간의 엮임을 말하는 것이다. 어, 봅시다. 예, 보면은 지금 합이라는 게 예, 천간, 지지가 있잖아요. 천간은 천간합이 하나밖에 없어요. 천간합. 천간합이 하나 없고, 지지는 이제 전에 앞에 말씀드렸죠. 제일 중요한 게 삼합. 그죠? 삼합이고, 방합이고, 그 다음에 육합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육합. 이 육합에 대한 이해도 사람들이 좀, 제가 보기에는 정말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육합에 대한 이해를 하는 거 보면 정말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지의 합이 훨씬 많죠. 지지의 합이. 그렇죠? 요, 그러니까 천간의 합이, 천간의 합이 하나밖에 없는 이유는 뭐다? 어, 이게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에. 현실적이라기보다는 현실적이지 않고 이게 정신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신적. 그러니까 작용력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저거는 그 기준에 의한 작용력이 한 가지밖에 없는 거고, 지지는 다양하더라는 거죠. 이렇게. 그렇습니다. 요런 다양함. 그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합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이 없고, 합을 모르면 사주의 디테일한 해석이 어려운 게 사실이다. 그럼에도 합 자체에 대해서는 열심히 공부하시지만 정작 합의 작용과 해석을 어떻게 할지 모르는 것 같다. 그러니 합은 합인데 그 작용을 제대로 읽지 못하니 합이 된다 안 된다 싸우게 된다. 실제로 그러니까 그 개업한 역술가들 저한테 와서 제일 많이 묻는 게 열 가지, 열 명이 찾아와서 물으면 세 가지는 신약신강, 또 세 가지는 용신, 두 가지는 격, 또 두 가지는 합이 성립하는가 안 하는가 이렇습니다. 웃기는 얘기죠. <laughs> 합은 그냥 나와 있는데 성립은. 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그, 그걸 물어보는 이유는 어, 분명히 합이 성립이 됐으면 어떤 작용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작용력이 없거나 합이 성립됐으면 그런 작용력에 의해서 이렇게 일이 돼야 되는데 일이 안 되니까 그걸 묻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 그, 합이나 충이나 형, 그러니까 지금 충하고 형은 아직 안 배우셨지만 그런 거하고 그 다른 점이 있어요. 합은. 합은 다른 점이 있는데 그 다른 점은 뭐냐면 합이라는 거는 아까 A하고 B하고 말씀드렸는데 A하고 B하고 합을 하면 C라, C가 돼요. 이게 합입니다. 얘가 A, B가 합을 하면 이 화라고 하는데 화해서 C가 돼요. 그러니까 합은 이런 작용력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말씀 삼합, 방합, 육합, 천간합에서 다 이런 작용력이 있는 거고 나머지는 이런 작용력이 없습니다. 이게 합과 다른 애들과의 차이점이에요. 충, 형, 파, 해 차이점입니다. 예, 그게 어떤 차이점이냐.
사람이라는 건, 사람이라는 건 이런 거죠. 어, 미래를 알고 싶어 하죠. 미래를. 그죠? 그 다음에 결과도 알고 싶어 하죠. 그죠? 그리고 대부분 이 미래와 결과를 알고 싶어 하는 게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면 뭔가 나한테 오는 게 있을 것이라는 걸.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하면 월급을 받을 것이다. 이런 거죠. 공부를 하면 성적이 올라갈 것이다. 그러니까 요런 게 뭔가 나오면 사람은 어떻게 하더라? 더 열심히 하더라. 결과가 있는 거예요. 결과. 그래서 실제로 사주 보면 이게 다 뭐, 그 천간합에서 갑, 갑과 기가 합을 하면 토인데, 그죠? 이게 토란 결과가 나오고, 을경이 합을 하면 금이 나오고, 병신이 합을 하면 수가 나오고, 정임이 합을 하면 목이 나오고, 무계가 합을 하면 화가 나오고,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상합도 인오술, 그죠? 화, 금, 수, 목 있었고, 방합도 임묘진, 목 이런 식으로 그 작용력이 있는 거죠. 육합도 다 작용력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해서 결과가 있는, 그래서 결과가 있으니까 합은 어떻게 본다? 좋게 본다. 결과가 없으면 어떻게 본다? 불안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좋지 않게 본다. 이런 거죠. 그런데 합이 나쁠 수도 있고 다른 결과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해석의 차이고 상황의 차이라는 거죠. 이런 부분도 같이 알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합의 결과가 정해져 있다고 하면은 어, 이 사람들이 무슨 합의 결과가 정해져 있어 이렇게 말하는 말이 좀 이상, 무슨 합의 <laughs> 결과가 정해져 있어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신데, 어, 실제 합은 결과가 정해져 있고 그 결과대로 나옵니다. 그런데 어, 그, 그 결과가 나오는 또 운이 있잖아요. 그 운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운까지 같이 읽어줘야 되는데, 뭐 그거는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합에 대한 지금 기초적인, 기초적인 내용은 요까지입니다. 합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 이제 천간합. 예. 천간합이라는 건 뭐냐면, 예. 어, 오랜만에 쓴다, 그죠? 갑, 을, 병, 정. 나옵니까? 어. 살짝 안 보이는데. 대충만 보면 됩니다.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어, 나의 칸수로 보면, 칸수로 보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다섯 칸째 되는 애가 합이에요. 합. 항상. 다섯 칸째가 합. 그러니까 다섯 칸째는 뭐다? 기가 합이고, 그 다음은 경이 합이고, 그 다음은 신이 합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은 임이 합이고, 그 다음은 계가 합이고, 이게 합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이 제가 숫자를 달아놓은 이유는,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은 어 그 이렇게 이런 거죠. 지지에 육합이 있었죠. 육합. 그죠? 육합이 있었죠. 육합. 천간도 옛날에는 육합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지 육합이 있고 천간 육합이 있습니다. 천간 육합. 천간 육합이 있는데 이게 천간 육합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했는데 내가 일일 때 여섯 번째 있는 애가 합이 되는 걸 이렇게 합이 되는 거죠. 이게 천간 육합이고 지지 육합은 나중에 설명드릴 거고, 그래서 이게 육합이에요. 그러니까 육합을 중요한 게, 그러면 일곱 번째가 칠이죠. 그죠? 육은 합이고 칠은 살이에요. 육은 합이고 칠은 살입니다. 이게 칠살이에요. 육은 합이고 칠은 살이라. 칠살이에요. 칠살. 그러니까 갑의 칠살은 뭐겠습니까? 일곱 번째 있는 경이 되고, 을의 칠살은 그죠? 신이 되고, 병의 칠살은 임이 되고, 정의 칠살은 계가 되고, 이런 식으로. 그죠? 칠살. 이게 편관이죠, 편관. 그죠? 편관이라고 했잖아요. 편관의 천성이 뭐다? 칠살이다. 그래서 나쁘다고 한 거예요. 나쁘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육합, 여섯 번째면 딱 좋은데 넘치는 거예요. 그죠? 합이면 딱 좋은데 넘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봤다고요. 다 차지 않으면 이게 여기가 꽉 차는 거예요. 꽉 차는 거면, 그릇이 있으면 이게 꽉 차는 거면, 꽉 차면 제일 좋은 것이고, 차지 않아도 상관없어. 어, 쏘쏘해, 쏘쏘. 예, 쏘쏘해. 넘치면 어떻다? 나쁘다. 배드다. 그죠? 넘치면 모자란만 못하다. 그 말이에요. 배드다. 넘치는 게 뭐다? 칠살이에요, 칠살. 이해되십니까? 칠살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칠살이. 넘친다는 말이죠.
아시겠죠? <laughs> 칠살 어디서 나왔는지. 어. 이거 다 알겠죠? 요거는 설마 이걸 모르는 명리학자분들은, 없- 명리학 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텐데, 여러분 이제 공부하시는 입장이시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죠? 합은 천간 육합, 천간 칠, 살 이래 되는 거예요. 이 이유는 육이면 꽉 찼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육이면 꽉 찬 거고 합이라서 그래 좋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육을 뛰어넘으면 이제 칠이 되는데 칠은 뭐다? 나쁘니까 살을 말하는 살. 살. 그런데 칠살이 하필이면 뭐더라? 편관이더라. 이렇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런데 이거를 또 어떻게 또 설명한다? 어떻게 설명한다? 얘는 양이고 얘는 음이고 얘는 음이고 얘는 양이고 얘는 음이고 얘는 양이고 얘는 음이고 얘는 양이고 얘는 음이고 얘는 양이고 이렇게도 음양의 합이 맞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여기도 그렇게 써놨습니다. 그죠? 천간합. 그래서 여기 보면 천간 열자 각각이 가지는 가장 완벽한 음양의 합을 천간합 또는 간합이라고 한다. 천간합을 이루면 이루는 두 천간들을 보면 외형적으로 극하는 관계다. 그죠? 극하는 관계인데 어, 이게 음양이 합의됨으로 음양이 합의됨으로 자기의 성격을 잃고 탐합 망극을 한다. 이렇게 놨죠. 음양화합을 부부 유정의 상이라고 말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이게 이 합이 음양의 합이니까 부부 유정의, 그러니까 부부라는 게 남녀의 합이잖아요. 그거라고 말한다. 유정의 상이라고 말한다. 정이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 또 말하는 거 이런 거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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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정, 무정. 하고 인연 있다 없다. 문자 또 죄송합니다. 있다 없다. 글자가 자꾸 헷갈립니다. 이게 다 같은 뜻이에요. 인연이 있다, 인연이 없다, 유정하다, 무정하다. 같은 뜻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유정하고 인연이 있다, 무정하고 인연 없다, 뭐 이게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저게 있다 없다는 사실은 어, 나중에 보면은 간섭한다, 간섭하지 않는다, 영향을 받는다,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런 형태로 해석을 합니다. 어, 앞으로 계속 저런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런 이유로 사주에 간합이 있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사며 대부분 대인관계가 좋은 편이다. 남녀를 가리지 않고 사람이 많기 때문에 혹자들은 천간합을 무조건 삼각관계나 불륜의 합이라고 말하면서 폄하하기도 하는데 이건 사주의 기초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들이 그까지 배우고 그 정도까지밖에 해석을 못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지 보는 만큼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천간의 합은 생각의 합이기 때문에, 생각의 합이기 때문에 현실에서 일어나기 위해서는 지지 환경의 조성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천간합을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실제 지지에서, 지지에서 그 인연이, 그러니까 지지의 현실의 인연이 맞지 않으면 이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천간합은. 특히 운에서는 더 그렇겠죠. 운에서는. 그래서 어, 지지도 보지 않고 천간만 보는 그런 식으로 판단할 만큼 사주는 간단하지 않다. 실제 천간합으로는 사랑을 비롯해 비즈니스, 학업, 관직 등 다양한 부분을 해석해낼 수도 있고 더 광범위한 응용도 가능하다. 예, 그리고 천간합의 응용에 있어서 천간합이 제대로 합이 이루어지는지 그 작용하는 것을 합화라고 하거든요. 합화. 합을 해서 뭐다? 뭔가 결과를 낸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하나님께 다 적을까요? 적어놨으니까. 이거는 사실은 줄줄줄줄 외우시면 외우셔야 됩니다. 이 갑기합은 합화에서 토, 을경합은 금, 그죠? 이건 뭐 병신합은 수, 그죠? 정임합 목, 그냥 정임합 목 이렇게 무계합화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얘가 토가 있으니까 토가 되는 거는 괜찮고, 을경은 얘가 금이니까 금이 되고, 뭐 얘는 신기하죠? 그죠? 수가 없는데 수가 됐죠? 그죠? 화, 금인데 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정임, 합, 목. 뭐 얘기도 없는데 된 거죠? 그죠? 그렇습니까? 수고, 환대, 목이 됐죠. 얘도 무계합, 화. 얘 둘은 수긍이 가능한데, 얘 둘은 수긍이 가능한데, 얘들은 좀 이상하죠? 그렇죠? 그냥 일반적으로는 그 현대사회에서는 아, 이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되는 거를 합, 합화라고 하고요. 합화라고 하고, 이게 안 되는 거를 합거라고 해요. 합화, 합거. 그러니까 실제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그냥 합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합은 이루어지는데 그 다음 작용력이 생기면 합화라고 하고 생기지 않으면 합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생기지 않, 그러니까 이게 천, 과거에는 이런 천간합이 이루, 이루는, 그러니까 천간합을 이루는 지지, 그러니까 천간합을 이루는 지지를 보고, 천간합을 이루는 지지라는 건 어떤 겁니까? 어, 천간합을 이루는 지지라는 말은 여기 갑이 있고 여기 기가 있는데 요 밑에 있는 지지죠. 그죠? 밑에 있는 지지. 요 지지를 보고, 아니면 대운의 지지, 운의 지지죠. 운의 지지. 운의 지지를 보고 이게 합화할지 합거할지를 알았는데, 현대사회에는 어떻다? 그 사람의 현재 생활, 가족관계, 직장관계, 친구관계, 생활지역까지 따져서 현실적으로 합화할지 따져야 된다. 요게 사실은 어, 옛날하고 해석이 다른 거예요. 옛날에는 계절만 맞으면 그냥 됐는데 요즘은 실제 현실을 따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만약에, 만약에 천간합을 보고, 천간합을 보고 결혼을 할 것이다. 천간을, 천간합을 보고 결혼할 것이다. 알 수 있는 거죠. 합이니까. 그죠? 그런데 옛날에는 천간합이 결혼할지 안 할지를 뭐 보고 알았다? 지지만 보고 알았다. 지지만 보고. 지지만 봐도, 어, 지지도 맞고, 지지의 환경이, 그러니까 그 지지가 맞다는 건 이런, 간단하게는 이런 의미입니다. 어, 이런 거죠. 갑기합 같은 경우는, 갑기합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그러니까 갑은, 갑은 계절적으로 봄이죠. 기는 중성이지만 여름에, 여름으로 치잖아요. 그러면은 갑기합이 한겨울에는 일어나기 힘들겠죠. 한겨울에는. 그런데 뭐 가을 정도도 약하게나마 일어날 수는 있다고 보고, 봄, 여름에는 잘 일어날 수 있겠죠. 이런 걸 지지만 봤다는 거예요. 지지는 그런 환경이니까. 그렇게 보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결혼은, 결혼, 옛날에 기, 결혼은 뭐 계절만 맞고, 그죠? 기호만 맞고, 나이만 맞고 이러면 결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현대는 뭐 본다? 현실을 보는 현실. 지지를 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지지라는 거는 사실은 이게 연도도 되거든요. 연도. 그죠? 체온이 있잖아요. 체온이 있으니까. 연도를 보면 나이 뭐 이제 뭐 이팔 청춘 넘어가면 결혼해야지. 결혼 정년기 이런 말이에요. 정년기. 현대사회는 정년기가 없죠. 옛날에는 그러니까 나이만 맞아도 결혼해야지 했는데 현대는 뭐다? 현실에서 내가 직장이 있는지, 예? 돈을 좀 모아놨는지 이런 걸 봐야지 결혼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합화의 조건과 옛날에 그러니까 지금의 합화의 조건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지지를 봐서 어, 얘 나이도 꽉 찼고 뭐도 꽉 찼으니까 결혼해야지. 결혼하겠네. 해주면 된다 안 된다? 요즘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 플러스 알파를 알아봐야 돼요. 공부하는 학생한테 결혼하면 되겠네 하면 어떡하겠어요? 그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석 자체가 달라져야 된다는 겁니다. 달라져야 된다는 그 말을 여기 써놓은 겁니다.
과거엔, 과거에는 사주 자체로만 판단할 수 있지만 현대에는 사주 자체만 봐서는 왜 그렇게 살아가는지 모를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 원인을 그 사람의 살아온 삶과 주변 관계를 위해서 찾아내야 된다. 필자의 방법이, 제가 이렇게 하는 방법이 지금 그러니까 옛날에는 지지만 보고 오, 나이가 차면 결혼하겠네 했는데 지금 그렇게 말 안 하는 이유가 안 하는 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이 새로운 방법 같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새로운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방법이 새로운 게 아니고 요즘 역학자들이 이 변화를 따르지 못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셔도 되는 거죠. 지지만 보고 이게 합화할지 합거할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다른 합도 마찬가지겠죠. 이것뿐만 아니라. 그죠? 마찬가지인데 옛날에는 어떠냐면 나이로 살아가는 나이로. 옛날에는 나이로 살아갔어요. 지금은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시대는 조금 남아는 있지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뭐다? 아, 네가 몇 살이면 뭐 해야 되고 몇 살이면 뭐 해야 되고 몇 살이면 뭐 해야 되고 정해져 있었다고요. 이게 정해져 있을 때는 지지라는 지지라는 나이 보고 아, 이래 되면 결혼해야지. 근데 운이 들어왔다? 결혼. 이렇게 합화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요새는 어떻다? 나이가 들어와도 현실적으로 안 되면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현실적으로도 뭘로 간다? 사실은 지지의 운으로 가는 거죠. 그죠? 지지의 운으로 가는 거예요. 그 현실적인 것도. 그런데 그걸 보고 아, 돈 이제 직장 잡았네, 뭐 했네, 뭐 했네 하면 가는 거고, 아니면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방법이, 이 방법이 제가 새로운 방법이 아니고 옛날에 역학자들은, 역학자들은 다 이렇게 했다고요. 요 제 밑에 달락 보시면 명리학자는 기존 사주 해석이 시대의 변화 때문에 커버할 수 없는 부분을 발견되면, 그러니까 명리학자가 시대의 발전에 따라서 과거의 해석이 다른 게 발견되면 그 사람의 삶에 대해 질문을 던져서 실제 현실을 사주 해석에 고려함으로써 사주 해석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노력을 해야 하고 그것을 널리 알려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줘야 된다. 제가 지금 하는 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제가 대단해서 이런 걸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기존의 해석 자체가 기존의 해석 자체가 어 아까 말씀드린 그냥 나이만 보고 나이만 보고 어 지지 어 천간 지지 합도 되고 합거도 되고 아 합화도 되고 그래서 결혼하겠네 그렇게 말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열아홉 살 때 운이 들어왔어요.
결혼운이 들어왔어요. 그럼 결혼합니까? 그때는 누구도 결혼 안 한다고 하겠죠. 물론 그때 결혼하는 사람도 오십 명 중에 한 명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 나이에 결혼하는 사람도 오십 명 중에 한 명 있을 수는 있을 겁니다. 요즘도 뭐 열아홉 살, 열일곱 살 뭐 애 놓고 한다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을 수는 있겠죠. 있을 수는. 하지만 대부분 안 한다면 그 해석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어떤 해석을 하는 게 더 맞다? 아, 직업운이 들어와서 직업을 잡고, 돈 모을 운이 들어와서 돈을 잡고, 그 다음에 하겠구나, 이렇게 하는 게 맞다는 거죠. 그때는 그냥 연애운 정도로 읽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변화를 제가 잘나서 하는 게 아니고 명리학자는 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예전에 그러니까 기곡자, 낙록자가 사주명리를 만들어서 그 사람들이 아, 이 시대에는 연으로 봐야 돼. 어, 낙록자는 월로 봐야 돼. 이렇게 바꾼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후에도 그 제가 그때 말씀드린 뭐 서자평, 서자평이 일로 바꾸자는 거예요. 일로 바꾼 거고, 그 다음에 진단, 진단이나 뭐 스라고 이런 분이 그 이후 이제 이 사주의 기본적인 뭐 격용이나 이런 것보다는 더 좋은 다른 방법을 찾아내기 시작한 거고요. 그 다음에 무슨 다른 이런 상적인 부분이나 그러니까 상이나 이런 것도 이런 분들이 다른 그러니까 그 시대에 더 잘 맞는 상학 이론을 만들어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 대만의 하건충 같은 분은 이제 사주 자체가 그러니까 이분이 그거죠. 이분이 제대로 된 명리학자라는 게 이분이 그 전에 해석하던 방법을 떠나서 이제 시대가 자유로워지고 자유로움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는 민주주의 시대가 되니까 뭐를 도입했다? 심리를 도입하는 사주에다가 그런 식의 해석의 발전을 가져야 되는 게 사주명리학이 더 정확해지는 길이고 그 다음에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 요 부분 아시고 이제 합에 들어가시면 훨씬 더 도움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요까지 하고 이제 다음부터 이제 갑기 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걸 다 드리면 그 뭐 갑기, 얼경 저거 하나하나를 따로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몽창 다음에 한 번에 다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 처음을 한번 해보고 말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고 강의 분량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